시편 42편 1절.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려느니 내가 어느 때까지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고라 자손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시입니다. 고라의 사건은 민수기 16장에 나와 있습니다. 고라는 레위의 후손입니다. 고핫이라는 할아버지의 손주입니다. 고핫이라는 할아버지의 손주들 중에 또 누가 있느냐? 모세와 아론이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고라 사이는 사촌간입니다. 똑같은 할아버지 밑에서 이제 두고 있는데 모세와 아론은 리더로 군림하고 자신들은 성막을 움직이고 성막을 조립하고 그런 일들을 하는 것들 때문에 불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루벤 지파의 몇 명도 동일한 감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장자인데 자기 지파가 그 유다보다 못한 소외된 것을 보면서 열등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라를 따르는 사람들, 루벤을 따르는 사람들 약 250명이 모세의 리더십에 반항을 합니다. 하나님이 결국은 모세 편을 들어줬고 고라를 따르는 250명이 이제 일순간에 땅에 이제 지진이 나서 죽게 됩니다. 이렇듯 고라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있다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다가 심판받았습니다. 고라 자손들이 다 반역에 참석한 것이 아니지요. 고라 자손들 중에서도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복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후손들이 남아서 제2성전 시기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까요? 고라의 후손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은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사무엘은 고라의 후손입니다. 사무엘은 아론의 후손인 엘리의 죄를 단죄했지요. 사무엘은 제사장이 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아닙니다. 물론 사무엘이 제사장 역할도 했어요. 그러나 성경은 그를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여호와의 선지자 역할을 했다고 기록하면서 선지자로 있으면서 사사로 활동했습니다. 사무엘의 손자 중에 헤만과 아삽이 있습니다. 이들도 고라 후손입니다. 시편 1권은 다윗의 시, 2권은 고라 자손의 고라의 시, 3권은 아삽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고라와 연관된 사람은 2권과 3권, 시편의 두 권을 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익명의 고라 자손이 하나님 앞에 쓴 시입니다. 근데 고라 후손 시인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뭐라고 조롱합니까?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조롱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1절, 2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내가 하나님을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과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갈망이라는 말, 사슴이 시냇물을 갈망한다는 말, 영어 성경에 보면 the pant 라고 돼 있어요. 팬츠는 바지잖아요. 사슴이 바지를 입고 뛰어다니나? 그게 아니고 물을 찾아 헐떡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들판에 뛰어다니는 사슴이 이제 물이 목이 말라서 시냇물 찾아 헐떡이며 뛰어다니는 것처럼 이 시인이 하나님을 헐떡이며 찾고 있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응답 받았어? 하나님 어디 있어? 네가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갈망해도 하나님은 왜 응답이 없지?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가 그토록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삶이 점점 더 나빠지고 힘들고 어렵고 병은 치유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사업은 뚜렷한 비전이 보이지 않고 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사람들이 조롱하는 것처럼 그런 조롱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편 42편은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 낙심과 절망이 되지만 믿음으로 견뎌내고 있다는 시인의 고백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질문할 때 뭐라고 대답할까요? 우리는 침묵하신 하나님 앞에 때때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오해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기도한 것을 응답해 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한 것을 응답해 주십니다. 근데 그 응답이 yes, no, wait이에요. 근데 우리는 반드시 yes라고 응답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우리가 정한 시간에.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부름꾼이지 하나님인가요? 어쨌든 우리가 갈망하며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때와 시간이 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때인데, 침묵하시는 그 시간, 하나님의 섭리가 풀어지는 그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2019년에 나온 사자라는 영화를 기억하시나요? 박서준이 이제 용후라는 그 격투기 선수로 나와요. 안성기가 바티칸에서 온 구마 사제로 나옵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 굉장히 어수선해요. 신학적으로 전혀 다릅니다. 어린 용후와 아빠가 경찰이에요. 성당에 가서 이제 미사를 참석합니다. 김 신부님이 이렇게 설교해요. 여러분, 진심을 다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진심을 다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 설교에 용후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아빠랑 예배가 끝나고 미사가 끝나고 짜장면 집에서 짜장면을 먹고 있으면 용후가 아빠한테 질문하는 거죠. 아빠, 아빠, 아빠 기도했어? 엄마 살려달라고 기도했어?
그러니까 이 아빠가 머리를 국적국적 그러면서 기도했지. 그런데 엄마가 네가 안전하게 태어나게 해달라고 더 열심히 기도해서 아빠가, 하나님이 아빠 기도를 들어주지 않고 네 기도, 엄마 기도를 들어주셨어. 그래서 지금 용우와 아빠가 둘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빠는 경찰이에요. 근데 뺑소니 운전자를 따라가다가 그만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사경을 헤맵니다. 그 어린 용우가 날마다 병원에 갔다가 성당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빠 살려주세요. 우리 아빠 살려주세요. 그런데 아빠가 죽었어요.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그 어린 용우에게 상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커서 격투기 선수가 돼서 하나님을 절대로 믿지 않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좀 너무하신다. 좀 들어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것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일을 겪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일까? 하나님 진짜 계실까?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지요. 뭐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는 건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 전 세계 모든 성도들이 다 그래요. 이 피터 드리브스라는 사람이 쓴 소설 어린 양의 Blood of the Lamb, 어린 양의 보혈이라는 소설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원더호프라는 남자가 나옵니다. 13살 난 딸이 백혈병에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지금 그 처치를 취하고 무균실에서 있는데 의사가 어느 날 찾아와서 이제 거의 다 나았습니다. 조금 한 일주일 정도 열흘만 기다리면 완전히 나아서 퇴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빠가 너무 기뻤어요. 날마다 성당에 가서 이 사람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기뻐하고 케이크를 사왔어요. 딸의 이름을 새기고 그리고 케이크를 사서 병실에서 사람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딱 갖고 왔는데 갑자기 웅성웅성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병실의 무균실의 간호사의 실수로 감염이 되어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 거예요. 죽게 되는 거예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가 떨어진 거예요. 아니, 산다 그럴 때가 몇 분 전이었는데 또다시 죽게 된다니. 그래서 이 아빠가 그 케이크를 들고 성당에 갔는데 성당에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러고 계신 가시관 쓰고 그러시는 있는 그 형상이 있었어요. 거기다가 그냥 냅다 케이크를 던져버린 거예요. <laughs> 소설에 보니까 그 케이크에서 그 빨간 그 액체가 떨어지는 것이 꼭 보혈에서 피가 떨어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소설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배반당해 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야 될 의무가 있을까요? 우리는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그렇게 들었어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심부름꾼이에요. 알라딘의 요술램프에 나오는 요정이에요. 요술램프를 쓱 문지르고 이야기하면 네 주인님 뭘 원하십니까? 다 나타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잖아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기도하는 것 우리의 사명입니다. 응답해 주신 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복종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않는다면 그것이 불신앙이고 신성모독입니다. 오늘 아침 지금 고라 후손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내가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그러면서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5절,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낙심과 불안이 있습니다. 꼭 우리의 마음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해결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낙심과 불안이 우리를 엄습합니다. 그때 고라자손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5절 하반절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인은 응답하지 하나님 앞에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응답하지 않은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었고 여전히 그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때로 오늘 우리가 응답을 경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가 하나님이 무시하고 거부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이 응답은 하나님의 시간에 있습니다. 요셉을 보세요. 날마다 점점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그는 그 시간 하나님 앞에 낙심과 절망이 왜 그에게 찾아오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고라자손의 시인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다렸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도망 다니는 기간 15년에서 17년 기간 동안 낙심과 절망이 왜 그에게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다렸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응답이 더디다 할지라도 낙심과 절망이 찾아오는 것은 일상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거기에 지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시간이 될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면서 사람들의 조롱소리를 들었던 고라 자손 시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침묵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